이번 시간에는 가상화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Virtualization은 과연 무엇일까요? Virtualization은 물리적인 공간에서 논리적인 공간까지 생각을 바꿀 수 있는 변화를 말합니다. Virtualization, 곧 가상화의 기술에 대한 정의를 살펴보죠. 첫 번째, 전산 시스템에 도입된 virtualization의 개념은 물리적인 하나의 시스템 내에 논리적인 공간을 만들어 마치 새로운 컴, personal 컴퓨터가 하나 더 생기도록 만드는 방법을 도입한 것입니다. 이러한 virtual 시스템은 공간이 존재하는 운영체제 물리적인 공간 안에 설치되어 IT 자원들을 창출하는 것이죠. 둘째, 컴퓨터 하드웨어 위에 abstraction layer를 하나 만들기 위하여 별도의 장비 없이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가상화, 곧 하이퍼바이저는 하드웨어 자원을 논리적으로 바꾸는 소프트웨어를 말하죠. 셋째, 모든 virtual 시스템 공간을 만들어 컴퓨터 네트워크, 그리고 storage device 혹은 virtual 컴퓨터 하드웨어 플랫폼과 같은 자원들을 필요로 한다고 합니다. 이제 하둡의 infrastructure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하둡 infrastructure의 layer는 호스트입니다. 호스트 서버는 디지털 오션이라 불리는 클라우드 네트워크 내에 갖춘 싱글 컴퓨터인 dedicated 서버를 말합니다. 또한 전용 서버나 인터넷 통신망으로 사용 가능한 한 대 혹은 여러 대 호스트 서버나 수많은 멀티 서버 등 하둡의 infrastructure의 기본 사양이 될 수가 있죠. 두 번째 layer는 그 바탕 위에 macOS 혹은 윈도우, 아마존 이씨투 instance와 같은 운영체제를 여러분의 랩탑 위에 설치하는 것으로 서버 세팅은 어느 정도 구축이 된 것입니다. 세 번째 layer는 오라클 VM VirtualBox라는 하이퍼바이저 설치를 요구합니다. 그 다음 layer인 게스트 운영체제를 여러 대 설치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참고로 하이퍼바이저는 두 가지 타입, 곧 타입 원 하이퍼바이저 혹은 타입 투 하이퍼바이저가 있습니다. 네 번째 layer는 게스트 운영체제입니다. 이는 다양한 운영체제, 곧 리눅스나 맥 혹은 윈도우 운영체제를 여러 대 띄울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layer는 하둡을 설치하기 전 필요로 하는 라이브러리나 자바를 설치해야 합니다. 물론 자바 라이브러리 설치는 필수이고요. 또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나 그 어느 것도 설치하는데 필요로 할 때가 있습니다. 씨피유나 메모리 자원을 한없이 잡아먹지 않는 오라클 Postgres, MySQL 같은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을 설치할 수도 있죠. 마지막 layer는 하둡 라이브러리를 설치함으로 하둡을 경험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